2023년 7월 30일 오후 9시 48분입니다. 안녕하세요. 팅기입니다. 네, 30일자장 마감됐는데요. 일단 여러가지 주말 동안 또 많이 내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들이 좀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하고요. 내일 시장 볼 종목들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미장 괜찮게 끝났습니다. 나스닥도 괜찮았고요. 선물도 괜찮았고, 테슬라도 꽤 올랐고, 필라델피아, 기타 자동차 섹터들, 리비안이라든지 기타 등등 굉장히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나쁘지 않게 끝나서 일단 전체적으로 좀 흐름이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고, 장시작 전에 쪽집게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8시 전에 좀 올려놓을 테니까 아침에 한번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 또 홍보도 부탁드립니다. 주변 분들에게 꼭 소정의 선물을 또 당첨되시면 선물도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멤버십 약간 변화 줄 예정입니다. 준비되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좀 고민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준비되면 말씀드리겠고요. 미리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오타가 좀 너무 심하다. 그래서 이제 미리 적어놨습니다. 내용들을. 그래서 빠르게 전달 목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리 좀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보시기 편하시게 적어놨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MW의 패널 공급, 삼성 디플 천금만만 얻었다. 관련주 켐트로닉스과 HB테크놀로지. 아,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와가지고. 제이스텍 HLB 루셈, 미니쿠퍼 신형 원형 유기 발광 다이오드 패널 공급 예정이라는 이야기. LG 디플하고 양강 구도가 될 가능성도 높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만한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 SK, 내가 선두 하반기 HBM 최강전 예고한다. 한미반도체, 그 다음에 미래반도체, 제우스 TFE, PSK홀딩스, 프로텍, 이제 되게 많죠, 전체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HBM 이슈는 여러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기억을 해둬야 되는 관련이고, 마이크론 AI 대응 HBM에 대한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픈엣지, 초당 250조 원 연간 NPU IP 자율주행 공략.
글쎄요. 250조 번? 와, 대단합니다. 뭐가 됐든. 그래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아마 반도체 설계 IP 얘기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율주행 반도체 쪽으로 연관이 되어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으로 일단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로나 19 1일 확진자 5만 명 육박 재유행 찾아오나 메가ICS, 진매트릭스, 씨젠 정도로만 했습니다. 호흡기 관련주죠. 메가ICS는, 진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키트주고요. 뭐 씨젠은 뭐 다 아시죠? 뭐 제약 관련주기 때문에. 뭐 여름철 이제 휴가다 보니까는 확진자가 다시금 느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만 명 돌파했다는 그런 내용들 좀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면 좀 좋을 만한 내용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진단보조 넘어서 치료 열쇠 노리는 루닛, 바이오마커 솔루션 같이 부각한다. 루닛과 뷰노 같이 묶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둘이는. 그래서 의료 AI 선도 중입니다. 그래서 실적도 괜찮으면서 임상 목적 기술료 유입 효과도 보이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의료 AI 쪽 좀 기억을 해두시면은 좋을 만한 내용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뭐 루닛은 이미 전체적으로 많이 올랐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국 대신 베트남에서 LG 이노텍 새로운 도전. 중국에서 이제 공장을 뺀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베트남 쪽에서 이제 새로운 사업을 진행을 하겠다, 공장 설립을 하겠다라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아마 LG 이노텍 관련해서 좀 내용들이 일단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달 베일 받는 네이버 초거대 AI. 뭐 아시다시피 하이버클로바 내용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알기로는 8월 후반기, 하반기 때쯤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초거대 AI 점잖게 패권 잡을까? AI 내용들이 조금 나오고 있거든요. 슬슬 테마들이 이제 없다 보니까 이제 AI 테마로 돌리려고 하는 건지 내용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태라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브젠하고 유비온, 알체라, 폴라리스 오피스 정도가 가장 적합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정 재료가 이제 8월 달에 좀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면 좀 좋을 만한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포티투닷 AI 챗봇 현대차에 심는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 포티투닷 하면 팅크웨어 정도로 기억이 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다른 거의 재료에 비해서 조금 숨겨질 가능성도 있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관련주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AMD, 삼성 파운드리와 파트너 관계를 강화할 것이다. 3S 메커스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기사를 조금 보고 나서 조금 의문이 좀 들고 있거든요. 왜냐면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삼성하고 얘기가 좀 나돌고 있는데, 근데 이게 이제 원래는 공식적으로는 TSMC하고 얘기가 하는 걸로 오갔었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리사수가 안 한다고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기사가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흥미를 이끌려고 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뭐 내용적으로 나왔다는 거. 기사에 대해 기자분이 모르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공식적으로 TSMC하고 얘기가 나왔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국 8월 1일부터 갈륨과 게르마늄 수출 통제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갈륨, 뭐 이거는 계속적으로 저번에도 이제 내용이 나왔었던 거죠. RF 머티리얼즈, 코스텍시스 YMC, 게르마늄 뭐 보고 있으면 되고요. 갈륨, 실리콘 카바이드가 대체품으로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갈륨과 게르마늄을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테마가 돈다고 한다면 리튬까지도 돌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 정도는 기억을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얘기했을 때 갈륨, RF 머티리얼즈, 코스텍시스 YMC 머릿속에 딱 튀어나올 정도로 그 정도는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소수 대란에 대한 내용이 또 있는데, 글쎄요, 요소수가 흥미로운 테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1년 8개월 수입 의존 더 심해졌다. KG케미칼, 한솔 로지스틱스, 효성 OMB. 효성 OMB를 깬 이유는 이제 비료가 필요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제 깬 거고요. KG케미칼은 원래 유명한 종목입니다. 옛날부터. 아무튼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 될 것 같고, 주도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마존, 호주 K뷰티 러브콜 매출 300% 급증했다. 뷰티스킨, 코스메카 코리아, 코스맥스, 잉그로드렉, 아모레 퍼시픽 정도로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K뷰티, 뷰티스킨이 근래 상장을 했기 때문에 그냥 꼈거든요. 그래서 일단 좀 바닥까지는 뭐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미국, 호주 방문자 수 1위 차지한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실적으로 진짜 지표가 좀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13 클라우드 중단될 수도, 마이크로소프트 AI 칩 부족 경고했다. 솔트웨어 비트나인 정도로 그냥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글쎄요. 일단은 솔트웨어는 사실 아마존하고도 조금 비교가 돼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껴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참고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KT 서브마린 LS 궁합 내년 매출 2배 키운다. KT 서브마린 이제 상호 변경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년에. 그래서 아마 다음 달이었나요? 아무튼 이제 상호 변경에 대한 내용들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네 달일 거예요. 아마 다음 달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서브마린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만한 내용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현재 상태이긴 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업계 추가 감산 낸드 플래시에 대한 내용들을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관련주 아비코전자고 대덕전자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이렇게 조금 쉽지 않은 테마긴 하거든요, 낸드가. 그다음에 WHO 두 번째 경고 AI 고양이 쪽에서 이제 내용이 나왔다고 하는데 글쎄요, 저 길고양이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성미생물, 중앙백신, 이글베체시스 대표적인 관련주죠. 고양이뿐만 아니라 뭐 돼지 열병이나 조류 인플루엔자 관련 애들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기타로는 2차전지는 계속 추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뭐 등등 많죠. 2차전지들은 추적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지금 현재 주도 테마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또 MSCI에 이제 8월 11일 기준에 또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패시브 자금에 대한 거의 외국인 자본 계산해보면 2천억 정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생각보다 꽤 많은 수치라서 일단 기억을 해둘 필요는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근데 이제 얕은개미 멤버십 내용들도 한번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 중이고요. 가장 빠르게 뉴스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방에 초대해드림. 방에 초대해드리고요. 멤버십 전용 영상 볼 수 있습니다. 재료 일정들, 정보들 제공을 하고 있고요. 매수 주체가 되는 수급 종목들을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그날 종목들도 정리해서 올리고요. 주식 교육자료 커뮤니티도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교육이 필요한 초보분들을 위한 이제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하실 수 있게끔 종목들 분석들도 제공을 하고 서로 정보 공유 중인데 그렇습니다. 공부 목적으로 하실 분들은 부탁드리고요. 금액은 반바퀴 금액 정도. 가입 후 유튜브 커뮤니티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0,000원하고 30,000원짜리가 있는데 분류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렇고요. 멤버십 가입 방법 그래도 또 저 소개를 해야 되거든요. 자, 가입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제 영상, 그 유튜브 채널 들어가셔서 가입 버튼 누르시면은 금방 가입이 돼요. 어렵지 않고요. 누르시면 제가 이제 댓글이나 이런 것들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뜨실 거예요. 그래서 12,000원짜리 이건 이제 부가세가 좀 있어서 10,000원입니다 거의. 그래서 초대 커뮤니티에다가 커뮤니티 초대는 30,000원이고요. 멤버십 영상들만 올리는 것들은 이제 12,000원이기 때문에 한 번씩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는 멤버십 이제 전용 영상들 이렇게 좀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좀 많이 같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도 근래 이제 올리고 있기 때문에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오전에 또 내일 오전에 또 이제 쪽집게 영상들 올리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 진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홍보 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